방금 기름 넣었습니다. 일 리터에 천팔백삼십삼 원, 육십오 리터 십이만 원. 세상에. 두, 두 배로 올라간 거예요, 금액이. 유압장치 항시 이렇게 해주고, 유압장치니까 여기에 들어가 있지 마세요 라고 꼭 얘기해야 돼. 여기서도 놀 수는 있지만 그래도 작업하기 편하게. 육십오 리터 십이만 원. 수고하세요. 육십이 리터 십이만 원. 육십 리터가 십이만 원. 옛날엔 요렇게 넣었을 땐 오륙만 원이면 됐는데 참 세월이. 이제 경유차 누가 타냐? 오백구십칠 킬로미터 탔어. 오백 아니구나. 씨, 이런 씨, 지우기 전에 봤었어야 되는데 영상 다시 플레이하면 몇 킬로 탔는지 볼 수 있는 거지. 지금 오백구십칠 킬로미터 탈 수 있다고? 아니지, 한 사백 킬로미터밖에 못 타지. 세워져 있는 상태로도. 출구는 출구인데 고속도로 내가 들어왔던데 맞지? 상하고 하가 짬뽕 된 데가 있어. 동피야, 너 먹을 거 사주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네가 전화 오는데 어머 전화긴 충전한데 여기다 뒀는데 이걸로 받으려는데 막 뛰쳐 들어왔지 뭐 차 있는 대로.
현재 주행도로는 평택시 고속도로입니다.
난 또 일 떨어진 줄 알고서는 부랴부랴 차 있는데 뛰쳐와 버린 거 아니야. 그 다행히도 얘가 머리 회전을 잘해가지고 장거리 견인 불러가지고 하행선 그거 외제차 견인 시켰대네.
최신 교통정보로 재탐색되었습니다.
그러면 나한테 보고하는 이유가 그날로 결제해줘야 돼. 내 법칙이야. 이십 년 법칙. 알바를 뛰던 뭐가 됐든 장거리 셀프 기사는 무조건 오면 그날로.
이제 삼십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이제 내 스타렉스 그거 의자 달러 안 좀 끌고 가야지. 미스터리 쇼핑 언제 끝날래나, 언제 올래나 주변에 물어봐야 되겠다. 동시다발로 하지 않는 이상은 누군가가 하나 딱 경험하면 여기저기서 전화 통화하면 그게 어디로 흐르고 있는지 다 파악할 수 있는데 뭐 빨리 받고 빨리 보내야지. 그거를 또 질질 끌면 스트레스라고, 그것도 기사님들. 그래서 스트레스 안 받게 하려고 내가 지금 그 미스테리 쇼핑 할 동안만 사일을 내가 도와주겠다고 복대 착용하고 지금 하, 세금 내려면은 좀 벌어야지 나도.